짜잔! 여러분, 오늘은 <laughs> 촬영 가기 전에 당 떨어져서 제가 좋아하는 초콜릿 가게에 왔어요. 짜자잔! 뒤에도 초콜릿. 저는 오늘 핫초코를 시켰습니다. 얼른 먹고 일하고 올게요. 초콜릿 가족인가봐요. 응? 선지도 있고요. 고기도 있고 푸짐합니다. 이만큼. 오.
금을 좀 많이 넣었어요.
아유.
랍스터 <laughs> 캐비어에 금.
아, 그러니까요.
금.
전부 다 금도 많고.
네, 금 좀 한 두 돈 올렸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옛날에 0.5돈 올렸는데, 이거는 참치 약간이 속살입니다. 간은 다 배어 있으니까.
와. 아침. 자, 짜잔, 운동 왔습니다. 아침에 조깅 갔다가 운동 왔어요.
이 소스는 감칠맛 있으면서도 꽈리고추에 약간 알싸한 향을 좀 더한 편이에요. 준비해드린 표고버섯과 절인 공심채를 곁들여서 드시면 가장 맛있습니다.
야, 저희 보러 왔어요. 야, 제철과일 좋습니다. 요즘에는 프레시 테이블이라고 해서 구매하면은 세척도 해주고 포장도 해준대요. 너무 좋죠? 와인잔 보러 왔어요. 와인에 짜자잔, 와인잔 보러 왔어요. 사쿠라 디캔터. 요것도 예쁘다. 짜잔짠 리데알. 와인. 오, 많쥬, 많쥬, 많쥬. 요즘에 와인이 짜잔짜잔. 오늘의 점심
바질 페이스트와 저희가 직접 담근 아라리 머스타드를 올렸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위에 레몬과 새우와 이 감태를 함께 드시길 추천드릴게요.
마네키네코. 오른손을 들고 있고 무엇을 가져다 줄까요? 오른손. 돈. 술 취함.
함께 먹었을 때 가장 맛있는 술이라고 하네요.
오뎅을 좋아합니다.
바지락 육수에 알배추를 넣어서 시원하게 끓인 우렁탕이고요. 어묵은 꼬치에서 굵게 사고 노른자까지 같이 해서.
자집게랑 먹을
등심은 두 가지가 있는데 뒤쪽에 채끝 등심이랑 이제 아래 등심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특수 부위로 보시면 안창살이랑 살치살, 아니 새우살 준비되어 있습니다. 샐러드라고 보이시는 동그란 튀김이
어묵을 채워봤는데요. 혹시라도 조금 느끼하실까 봐서요. 저희가 옆에 있는 토마토 소스는요.
소금은 이제 말돈 솔트이고요. 그 다음에 옆에 와사비 있고 빨간 색깔 보이시는 거는 이제 토마토 마멀레이드라고 이태리 잼 sweet onion puree라고 양파를 갈아서 약간 달게 만드는데 약간 느끼함을 좀 잡아줄 거고요. 오른쪽 위에 알갱이 같이 보이신 거는 머스타드 시드를 제가 레드 와인을 첨가해서 피클한 거예요.
가족 휴가 왔어요. <laughs> 짜잔. 짜잔. 곤돌라 타요. 엄마 머리 위에 잠자리. 짜잔. <laughs> 가족여행 중입니다. 곤돌라 타고 가고 있어요. 짠짠짠짠. 엄마랑 아빠랑 언니랑 쭈쭈. 짜잔. 이것도 탈 거예요. 엄마랑 언니도 여의도 달립니다. 또 <laughs> 밥을 다 먹고 <laughs> 후식을 또 사러 왔습니다요. 저녁에 오, 예쁘다. 이 정선의 맛집 지금 대기가 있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짜잔.
아, 리조트 안에 있는 도서관입니다. 한옥 베이커리 왔는데 비가 엄청 옵니다. 처마 끝에 비가 이렇게 와요. 책 읽어야겠다. <laughs> 어디 한번 뭐라고 써여 있나? <laughs> 우리 선비들의 책인가? 어이구, 어이구. 자, 잘 덮어놓고 안 그래도 왔습니다. <laughs>
저거 호랑이 입 벌리고 있는 모양.
동굴.
저거 가운데 이 호랑이 방향으로 이렇게 입 벌리고 있는 것 같다. 아.
뭐니 뭐니 해도 먹는 게 제일이라고. <laughs> 맞아, 맞아.
전화 받으세요.
예.
나가야 돼.
아, 그래, 그래, 그래.
금이 보이나요? 여기 반짝반짝한 거? 금.
유산인 줄 알았어. 네가 이렇게 해가지고. 천토강산 아픈 역사의 흔적이. 사람들이
온도랑 습도. 온도랑 습도. 금은보화를. 와.